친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쟤는 왜 저런 행동을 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사람의 마음에 관심이 생기게 되었고.
닥터 프로스트라는 만화가 되게 유행을 했었어요. 심리학자랑 관련된 만화인데 거기서 주인공이 아, 뭐 당신은 뭐 이런 성격일 거야 라고 이렇게 바로 지레짐작하는 그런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진학을 하게 됐는데,
인간의 학문을 연구하는 만큼 흥미롭고 즐거운 학문은 없다고 생각하여 심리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자, 심리학은 인간의 행동이나 심리적 현상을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사실 모든 학문의 아버지이자 어머니는 철학이죠. 철학으로부터 십구 세기 말에 심리학이 그 인간에 대해서 과학적 연구를 하고자 아, 새로운 학문 분야로 나오게 되었고, 어, 매우 젊은 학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심리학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정신 과정에 있는 모든 것들을 연구하는 것이긴 하지만 좀 더 우리 심리학과에서 하는 건 엄격하게 그 방법 자체를 물리학적 방법, 과학적 방법을 엄격하게 적용한 그런 어떤 학문이 심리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일단 수업이 재밌습니다. 누구나 인간에 대한 궁금함이 있잖아요. 심리학과 수업을 들으면서 내가 왜 이런 감정을 느꼈는지, 친구들은 왜 이런 행동을 했는지 이해할 수 있게 돼요.
가톨릭대 심리학과의 경우에는 실습 수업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예를 몇 가지 들어보면 진로 상담 및 실습 수업에서는 인근 중학교로 나가서 중학생들을 대상으로 진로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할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가톨릭대 심리학과는 훌륭한 교수님들께서 배울 점이 많은 탄탄한 강의들을 제공해 주시고 그걸 배우고자 하는 학우님들의 열정 또한 대단합니다.
상담, 임상, 발달, 인지, 산업 및 조직 이렇게 다섯 가지 세부 전공이 있는데요. 그 안에 훌륭하신 교수님들이 많이 계시고 수업도 여러 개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 가톨릭대학교 교수님들의 그 심리학과 교수님 숫자가 상당히 많아요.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는 폭이 전혀 달라진다라고 하는 거죠. 교수님들이 오랫동안 연구한 분야를 학생들하고 같이 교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새내기 분들을 위한 정보 소개 오티, 친목 도모 프로그램, 선후배 교류 프로그램, 재학생 분들을 위한 대학원생과의 만남, 교수님과의 만남, 취업 특강이 준비되어 있고 심리인의 주간에는 심리인의 밤과 학술제가 진행됩니다.
그 가톨릭대학교 심리학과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어, 차별성, 장점 및 특장점은 응용심리 분야에 특화되어서 커리큘럼이 운영되고 있다는 것, 그것을 바탕으로 해당 분야의 에, 졸업생들이 많고 그리고 실무 현장에 관련된 우리의 선배들이 활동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것들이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 학교에서 공부하고 그리고 응용심리 분야에서 어, 공부를 한 후에 사회 진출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기관과의 연계성, 선후배 간의 연계성이 매우 어, 어, 중요하고 의미 있는 사회 진출의 경로가 될 텐데요. 그런 차원으로 놓고 본다면 우리 학교는 어, 다른 어떤 학교와 비교했어도 어, 그 선후배 간의 관계 그리고 어, 어, 관련 기관과의 연계성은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람들 사이의 관계와 행동을 분석하고 차갑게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공동체 분위기를 만드는 인적자원관리사가 되고 싶습니다.
내담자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심적으로 병리적인 증상을 갖고 있는 분들에게 그 증상을 치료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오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와서 충분히 만족하고 자긍심을 가질 수 있을 만한 학교입니다.
사람들은 왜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느낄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나는 어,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라면 언제든지 우리 대학의 심리학과의 문을 두드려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